때아 때돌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벨스락 경쟁전에 자주 나오는데요. 그레이를 연습 중인데 벨스락 그레이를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연습을 좀 하고 있는데 이 그레이는 궁이 생겼을 때 급할 때 궁을 막 누르게 되잖아요. 근데 그걸 모르고 막 누릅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되고 급할수록 침착하게 궁을 써야 됩니다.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그레이는. 그리고 탄속이 느려가지고 에임을 정확하게 안 하면 이게
때하 뜨들입니다.
때돌이가 왔습니다.
자, 만들기 하다 왔습니다.
근데 탄속이 느려가지고
<coughs> 에. 어?
그걸 잘해야 됩니다. 에임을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아, 벨 죽었다.
네, 우리 편이 이 대 일이라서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 대신에 중요한 게 뭐냐면 궁을 채워야 되는데요. 일단 맞췄죠? 이제, 이제 여기서 바로 우리 편 이 다이너가 궁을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안 쏘고 위협만 하면서 이렇게 위협만 해주면서 그레이가 궁을 채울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오, 잡았다.
그레이가 지금 근데 궁이 차진 않았네요. 근데 우리가 내가 지금 궁이 찼거든요.
그레이가 궁이 쳤잖아요.
말고 저 다이너, 네.
다이너?
그리고 궁이 있, 있기 때문에 궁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이겁니다.
그레이라 해가지고. 오, 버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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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즈.
일로 넘어가서 바로 이렇게, 어? 안 써졌네요.
근데 못 잡았어.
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 가젯을 눌렀는데 가젯이 잘 안 눌러졌어요 방금.
너무 잘하네, 근데. 맞아요.
네, 그래도 뭐 딱히
이겼다. 해볼래요.
이기는데 어려움 없습니다.
맞아요.
근데 지금 이 티어가 좀 구간이 낮아가지고 한 번 더 해보고 때돌이 티비, 때돌이 티비의 주인인 때돌이한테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자, 네.
때돌군, 그레이를 해본 적이 있나요?
그레이를 해본 적은 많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우리가 구독자가 백 명이 돼가지고 오늘 슈퍼셀 크리에이터를 신청했는데요. 그 백 명일 때 있는 뭐 그런 게 되, 되긴 했습니다. 음, 근데 아, 두 대나 맞았습니다. 아, 이렇게 하다가 세 대가 맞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연속 두 방을 날려서 아, 아깝습니다. 못 잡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편이 잘해가지고 지금 나니랑 어?
뚝.
이게네요. 이 지팡이가 있기 때문에 쟤네들이 벽에 붙어서 그걸 함부로 못 하거든요. 위험해! 아, 땡겨주고요. 네, 좋습니다.
<laughs>
잡았죠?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끌려오는 것 봐.
네, 조심해야 됩니다. 저, 아, 일 대일인가요? 영혼의 일 대일입니다.
내가는 가젯으로 끌고 있을 거면 되기 때문에.
네, 근데 이, 그, 아, 한 대 맞았습니다. 일단 끌어주고, 아, 맞았습니다.
아,
넘어가서 퓨 퓨 잡았습니다.
오.
왜냐면 이 탄이 지금 세 발 남아있는 걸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떼돌군이 한번 그레이 벨스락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갑시다. <coughs> 저기. 오, 일단 팀 구성 좋고, 어, 에임 저 좋아요.
그레이는 에임을 잘해야 됩니다. auto, auto aim은 절대 안 맞습니다. 탄속이 느려가지고, 그리고 다이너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아, 버즈 라이트이어가 나왔군요. 버즈 라이트이어는 사실 좀, 좀 별로입니다.
어.
오토 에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토 에임. 끌어서, 끌어서 킬하세요.
가까울 때는 오토 에임이라.
끌어서. 끌어가지고 끌 때는 자동 조준하는 게 좋습니다. 오, 좋아요. 빨리 넘어가서 그때 공격했었으면 됐죠. 어쨌든 네, 이 대 일이군요. 이기기가 힘들어 보이는데요. 저 바이런을 먼저 끌어서 킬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바이런을 끌어서 쏘고, 아, 아깝습니다. 궁은 있다 웬만하면 쓰지 말고. 그걸 또 쓰나요? 지팡이? 그러면 넘어가서 바로 공격해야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안, 돼, 안 됩니다. 못 이깁니다. 이제 가젯은 그만 쓰십시오. 이제 떼돌군 좋습니다. 하차 채우는 걸로. 가젯 쓰지 말고. 썼어요?
안 쏘는데요?
어, 좋아요. 이제 하차궁이 차거든요. 하차궁이 차면은 탄을 세 발 있을 때 끌고 하차궁을 써서 오토 에임 안 맞는다니까요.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저쪽으로 넘어가세요. 맞추고 넘어가.
왜 한 대도 안 맞지?
오토 에임 안 맞는다고 몇 번 이야기합니까? 지금 하차궁 쓰고 절로 넘어가야지 왜 도망을 갑니까? 아, 진짜. 좋습니다. 떼돌군. 가젯은 왜 안 써요? 생각보다 그레이가 쉽지 않습니다. 줘보세요.
음, 한 판 더 해볼게요.
네, 막판입니다. 지면은 바로 내놓으세요.
네.
딜량을 계산하고 탄환수를 계산한 다음에 끌어가지고 한 방 맞추잖아요.
아.
그러면 바로 궁을 써서 근접으로 가서 연속 세 방을 날리면 바로 킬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그리고 아빠가 봤는데 떼돌고는 급하니까 오토궁으로 계속 <laughs> 버튼만 누릅니다.
<laughs> 오토 에임으로 계속 누르긴 했어요.
<laughs> 네, 떼돌군의 특징입니다. 그렇, 그렇게 하면 오토궁은 안 맞는다니까요. 쟤가 누구지?
레로리 자넷인데요?
아, 자넷이, 자넷인가? 아, 자넷이, 아, 산타 그 자넷인가, 걔인가? 아, 그렇구나. 하차가
네.
위험해. 오, 그래도 아직 두 명 다 살아있군요.
둘 다 투척수야.
음, 투척수니까 우리가 엄청 유리합니다. 이 맵은 투척수가 유리합니다. 근데 저기도 투척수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버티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 이 판 졌습니다. 지금, 지금 자넷이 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합니다.
히.
그러니까 가젯을 일단 네 개나 남아있기 때문에 가젯으로 벽을 한번 끌고 가젯으로 벽을 끌으세요. 벽 뒤에 숨어서. 아, 빠졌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젯으로 가젯, 오, 나이스. 가젯, 가젯, 가젯. 쓰지 말고 올라가서 조준해가지고 가젯을 맞춰서 궁을 채워야 됩니다. 저기 지금 떼돌군이 잡으세요. 아,
다섯 날렸다.
괜찮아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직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우리 편이 스로잉이 둘이나 있기 때문에 먼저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 오케이? 흩어져, 흩어져. 떨어지는 곳을 위치전을 예측하고 가야 됩니다. 그쪽으로. 떨어지는 곳으로 가세요. 가제, 가제.
나 뒤진다.
연속 궁이 됐습니다. 와, 와, 도망갔는데 아까비. 잘 쐈습니다, 여러분. 그레이가 좀 어렵죠? 어떻습니까?
어려운데. 나는 그레이는 싫어.
맞습니다. 야, 그래도 이 킬 이 데스 했군요.
그, 난 그레이는 싫어.
칠천구백 딜밖에 못했지만. 근데 그레이가 경쟁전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게 고수들이 많이 하는데요.
응, 난 그레이 싫어. 얘 싫어해.
이제 때돌이 아빠 출격입니다. 떼돌군 그레이, 앗! 개꿀입니다.
응, 내가 할래.
<laughs> 좋습니다. 떼돌군. 이쪽으로 오세요. 에이아이 판이 배정됐습니다. 근데 에이아이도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아. <laughs> 나 뭐 한 거지?
에이아이는 무지성 돌진을 하기 때문에 잘 숨어야 됩니다.
잡는다, 여기서. 못 잡았어.
맞았을 겁니다. 근데
맞았나?
가제 가제
오!
가젯을 땡기고 연속 두 방.
못 맞았다. 그?
하차궁 좋습니다.
아, 조금 써야 됐었는데.
음. 근데 그레이를 써보니까 떼돌군 우리가 부캐도 하차가 있는데 이 스타파워 있죠. 스타파워.
네.
스타파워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타파워는 에너지가 꽉 차 있을 때 오십 퍼센트 공격량을 줄여주는 거거든요.
아, 이거, 이거 해야 돼요.
근데 차원의 문 천삼백이십 이게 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부캐 있죠, 부캐.
네.
부캐는 저거거든요. 근데 두 가지를 다 써보니까 차원의 문을 통과할 때 에너지가 천삼백이십 회복되는 게 좀 더 유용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 하차 처음에 지금 오십 퍼센트 딜이 있잖아요.
네.
이게 있기 때문에 만약에 끌기를 한번 성공하잖아요.
네.
지금 맞았죠? 지금 사백육십밖에 안 깎였는데 지금은 잡았습니다. 봤죠? 이렇게 마지막 오토 에임 봤어요?
우와. 네. 마지막 오토바이.
아, 마지막 참 그 조준, 조준.
음, 아닌데.
마지막 조준으로 지금 이렇게 가가지고 바로 이렇게 잡는 겁니다. 오케이?
네.
네. 뭐 일 대일인가요? 영혼의 일 대일? 네. 뭐 하더라도 제가 지금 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끌고 한 방에 피하며 주고, 아!
음, 못 피했어.
피했는데 얘가 그걸 걸었습니다. 그 뭐냐, 침묵하는 거 있잖아요.
그, 그, 쿵쿵쿵.
아, 그게 생각보다 엄청 길게 갑니다. 이게 한 대 맞으면 바로 한 대 맞았죠? 하차궁 딜로 바로 킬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아, 가젯이 이상한 쪽으로 써졌습니다. <laughs> 우리 편 죽으면 안 돼. 아, 이쪽으로 갈 건데요. 아, 왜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아, 진짜. 아니, 아, 지금 오티스 궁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졌습니다, 이거.
트롤이다, 트롤. 아!
아, 우리 편이 에드가한테 너무 붙어가지고 벨이 마지막에 궁이 있었는데 궁을 쓰고 뒤로 빠지면서 공격했어야 되는데 에드가한테 근접으로 오히려 다가가서 졌습니다.
주주가 뭐하는 애지?
네모난 젤리 유튜브가 뭐, 뭘까요? 일단 저 크로우는 굉장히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에 가제, 가제만 보고도 도망가죠. 여기서 바로, 아, 아깝습니다.
응, 못 끌었다.
아니, 끌 수 있었는데요. 아깝군요. 한 방 맞춰주고 괜찮습니다.
뭐?
이 거리 유지가 중요합니다. 거리만 유지하면 절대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때리고 빠져주고 때리고, 아, 우리 유튜브 <laughs> 유튜브 죽었습니다.
네모난 젤리 유튜브 어떡해.
네. 자, 그러면 일단 크로우를 먼저 잡아봅시다. 크로우 이리와.
독수리 사냥. 아니, 까마귀 사냥.
아, 못 잡았습니다.
까마귀 사냥.
우리가 강력한 티어 지금
투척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전설이야.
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 뭐야.
못 맞췄습니다. 그래도 크로우 잡아보겠습니다.
쭉, 쭉.
끌었죠?
잘, 어.
아! 딜, 딜에서 딸렸습니다. 아, 연사가 느려가지고. 그래도 카차 궁 쓰지 말고 그래 그래 그래. 좋습니다. 이번에 이겨보겠습니다. 끌기를 실패했는데 우리 네모난 젤리가 너무 좀 돌진 무지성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프랭크를 제가 상대해야 되는데. 음, 젤리 유튜브가
자, 여기서 끌어주고 이렇게 처리해주면 됩니다.
저래야 돼요.
우리 편이 도와줬죠.
우리, 우리 네모난 젤리 유튜브가 저쪽으로 가가지고 프랭크를 잡아야 돼요.
네. 네, 괜찮습니다.
네모난 젤리 유튜브.
이제 하차궁만 좀 채우면 저기는 이제 안 가면 되거든요.
<laughs> 귀여워. 네모난 젤리.
저, 저 네모난 젤리 <laughs> 유튜브, 네모난 젤리 유튜브 어디 가는 거야? 나쁘지 않습니다.
오.
슉! 이렇게 끝내면 됩니다.
어.
아, 하차궁을 빼버렸네요. 그러고 보니까 막판인 줄 알았네.
맞네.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그죠? 아, 이거 참. 크로우는 우리가 크로우보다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네모난 젤리 유튜브 간다.
네모난 젤리 유튜브 가지마! 네, 한 대 맞춰주시고요.
출발.
두 대. 좋습니다. 세 대.
세대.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프랭크.
탄이 일단 탄을 모아야 됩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네, 이렇게 하면은 이길 수 있죠. 크로우 뛰어봤자 지금 저 제, 제시가 지금 포탑을 이상한 데 깔아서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제 크로우 잡으러 갑시다. 뭐, 벽, 벽이 있는데 왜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센터만 먹고 있으면 무조건 이깁니다.
저 크로우 잡으러 가요.
크로우 잡으러 갈 필요가 없다니까. 가면은 포탑에 꽤 맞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어차피 센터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근데 네모난 젤리 유튜브, 젤리 유튜브 죽지 마.
네몬젤리 유튜브 안 죽습니다. 오, 다시 깔았네요.
<laughs> 근데 바로 부셔졌다.
네, 상관없습니다. 크로우가 뛸 때가 있거든요. 그때 반대편으로 넘어가면서 슉, 슉, 슉.
네모난 젤리 유튜브 잘한다.
<laughs> 역전승했습니다. 나이스.
네모난 젤리 유튜브.
이 유튜브 칭찬 해주시고요.
아, 아, 친구 요청 전송하고 싶었는데.
친구 중 이따가 할 수 있습니다.
어떡해요?
여기서 전투 기록에서 하면 됩니다. 얘는 친구 요청한다는 건가요?
네.
좋습니다.
에.
그럼 한 판만 더 해보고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모난 젤리.
이 크로, 이 그레이가 굉장히 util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util을 잘 하면은 우리가 어?
네.
지금 이거 삼 인 큐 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왜요?
아이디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신지우, 신승우, 미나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 편 혼자 지금 먼저 죽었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뭐 시작하자마자 혼자 가서 죽어버렸는데요.
버즈가 죽네.
여기서 우리가 가젯으로 여기를 당겨주면, 아, 못 당겼습니다.
자, 포코는 걸 잡.
네, 그래도 뭔가 왠지 이길 것 같은데요. 얘네들한테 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당겨주고, 아, 얘는 뭐야?
땡겼지만 뭐다 뭐.
얘, 얘는 뭐야? 뭐가 여기 있는데? 어, 이 가젯을 하나도 못 맞췄네요.
그 다 실패했어.
괜찮습니다. 일단 피해주시고,
얘네한테 졌는데요?
괜찮아요. 아직 안 됐습니다. 일단 하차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우.
다 써버릴까? 어우, 살았습니다.
어우, 죽었습니다.
졌다. 가젯을 네 개 다 빼버렸네요. <laughs> 근데 그래도 왠지 안 질 것 같습니다.
다 맞췄어, 레전드.
얘네들한테. 얘네들이 일단 좀 굉장히 초보 같은 느낌이 있어서
질 것 같은, 어. 포코가 잠수 탄다? 모닝 캐릭터 빨갛습니다.
안됩니다. 이거 맞춰야 됩니다.
싱.
아, 이거 못 맞췄네요. 한 번도 못 맞췄네. 두 번째. 그레이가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레이가
빰빠바밤 빠바바.
얘네들이 거의 다 뒤로 빠져 있어가지고 뭐 딱히 그렇게 우리 편 지금 또 하나 킬 됐습니다.
<laughs> 버즈 계속 죽네.
저희 잡아야 되는데요. 양각으로 좋습니다. 잡았습니다. 와, 죽을 뻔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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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거
이런 초보한테 졌어요. 이런 초보적인 놈한테 졌어요.
우리 편이 더 초보가 있었던 겁니다. 영 킬 이 데스. 굉장히 못했습니다, 이번 판. 근데 이 버즈 라이트이어가 너무 밀어가지고 졌습니다. 막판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이십 분 다 돼가는데.
그렇네요. 몇 판 했는데 버즈 라이트이어가 먼저 무지성으로 킬이 되는 바람에 저희가 졌는데요. 이번 판에는 좀 더 좋습니다.
<laughs>
킬이 돼버렸네요.
방금 살짝 술 취한 사람이 왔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참. 언제 우리 편 한 명이 킬 돼가지고 지금 같이 킬 됐습니다. 이번 판에 무조건 이길 줄 알았는데요. 티어만 보면 무조건 이기는 티어인데 좀 잘해봅시다.
틱이 우리 구독자 같습니다.
티?
음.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얘를 한번 끌어볼까요? 죽으면 안 됩니다. 괜찮아요. 아, 이게 사거리가 딸려서 지금 좀 잡을 수 있는데 좋습니다. 잡아주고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이 킬 했습니다. 막판입니다. 일 대 일입니다. 떼돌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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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지진 않을 것 같군요. 나이스. 승리 마무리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레이로 한번 즐겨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떼바!